청운종 같은 거야, 청운종 같은 거. <laughs> 리나, 너 왜 뇨마데 콩티야?
너 화잡아. 그니까 얘 마녀교도임.
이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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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ですです
ですですです。うしわさびしですね。
寂しいですね。
아나 더 다이다 데스네.
<laughs> 아, 다이다ですね。
다이다ですね。아이니 아이니 아이니.
<laughs>
아니 섬에 이제 우리 마녀교도를 위한
그래? 어떡하네?
어, 어.
동굴을 지어야 되는데
근데 이거 원래 등대축도
동물? 그
설마 그 동굴?
땅 좀 넓혀서 걸.
누구 묶으려고?
취향에서 잘 못하겠더라고.
헐, 야, 부키야,
웃기네.
아니지, 우리 소리 있어야지.
조심해라.
예?
<laughs>
묶이면 잠깐 타비 선배가 렘이야?
그럼 내가 널 구하러 가고 내 몸이 갈갈이.
아직 안
<laughs>
나 거기 너무 슬퍼 싫어.
나 그때 개처 울었어.
나도 앙앙 울었어.
언제 울었다고?
<laughs> 어.
울만한 데가 있었어?
야, 너 리제 너 한 번 안 울었어?
여기서 사용하는데.
나 되게 재밌게 봤는데 그냥 웃겼는데?
아니야, 얘는 리는 페텔기우스 로마네
어디서
나도 쓰고 싶어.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
콩티라서 그래. 얜 그래서 아는 거야.
다 신단일씩 올리는 게 정배인 것 같긴 하다.
맞지? 너 입장이 다르니까.
그래, 너 뇨마네 콩티라 그런 거냐마.
그래야 초반에 좀 편한데.
아니, 슬프지 않아?
슬픈, 아니 그러니까 슬픈 구간 중 하나
나 왼팔 청깁스 했어.
어?
대표적인 구간이 어디인데?
일단은 레미 스바루에게 고백하는
X Y Z 쪽이 뭐야?
오른쪽 하셨어.
장면.
레임 고백하는 장면 보고 진짜 나 아직 이번 년 얼마 안 되긴 했지만 이번 년에 본 것 중에서 제일 웃겨가지고.
Y 같은. 응.
그게 왜 웃겨? 그게 어떻게 웃기지?
렘이 고백하는 장면이 웃겨?
아니 렘이 고백을 했어. 근데 갑자기 스바루가 렘,
어.
X
난 에밀리아가 좋아.
私は에밀리아가 好きだ.
아, 에밀리아가 좋아.
<laughs> 아니 웃기다. 아니 웃기다 갑자기.
아니 근데 그게 아니야, 그거는 당연한 그거였단 말이야.
어.
스바루는 순애니까 그렇게 말했어야 했어.
네, X, Y만 맞추면
언급하는 과정이 이해가 안 돼. 뭔가 렘 그래도 미안하지만 난 에밀리아가 좋아.
어.
이것도 미안하지만도 아니야. 그냥 갑자기 걷다 대고 그냥
아. <laughs>
그니까.
난 에밀리아가 좋아. 야, 갑자기 이렇게 뚝뚝 얘기하니까는.
네. 빨간색이 X, Y.
아니 안 울어. 아니 웃겼다는 게 제일 웃긴 그냥.
아니 너무 웃기던데?
그니까.
나 진짜 엄청 웃었는데 그 장면에서.
페테르기우스 로마네 콩티 녀석.
<laughs> 이 마녀교도.
내가 그 뭐냐 스바루 그 뭐냐 고백받는 장면이랑 페트릭이우스 나온 장면이랑 예 하는 그 순간마다 그냥 계속 웃었어.
<laughs> 아.
<laughs>
불금 개웃겨. 이거.
녀가 후루에루 녀석. 녀가 후루에루.
녀가 후레르. 녀가 후레르.
불금 너무 싫어.
그래서 등대 끝.